은퇴 후에 비로소 깨닫는 진짜 은퇴, 그리고 비참한 노후. 왜 우리는 외로운가? 은퇴 후 덩그러니 남은 나. 김 부장님, 이제 진짜 자유예요. 은퇴식 날 모두가 축하해줬다. 하지만 집에 돌아와 텅 빈 거실에 앉으니 갑자기 막막해졌다. 30년 넘게 회사에 모든 걸 바쳤는데 이제 난 뭘 해야 하지? 골프? 여행? 좋지만 매일 그럴 순 없잖아. 평생 나는 없었다. 우리 부모님 세대는 회사가 곧 삶이었다. 새벽 출근, 야근, 주말에도 울리는 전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은 항상 부족했다. 그래도 참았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니까. 하지만 정말 그게 다였을까? 진실 관계를 잃었다. 은퇴 후 가장 힘든 건 외로움이다. 매일 함께하던 동료도 잦은 회식으로 끈끈해진 관계도 사라졌다. 가족은? 자식들은 이미 다 컸고 각자의 삶에 바쁘다. 배우자와는? 솔직히 평생 대화다운 대화를 해본 적이 없다. 진실 이나를 잃었다. 난 누구지? 은퇴 후 이 질문에 답하기 어려운 사람이 많다. 평생 김 부장, 박 과장으로 살았지 나로 산 적은 없으니까. 취미? 특기? 없다. 그저 일만 했을 뿐. 진실 3시간을 잃었다. 이제 시간 많으시죠? 다들 이렇게 묻지만 막상 은퇴하면 시간이 짐처럼 느껴진다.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그냥 흘려보내는 시간이 아깝다. 게다가 경제적 어려움까지 겹치면 막막함은 더 커진다. 사례 1. 박씨 아저씨의 노인 일자리. 박씨 아저씨는 은퇴 후 적적함에 노인 일자리를 시작했다. 하지만 젊은 시절처럼 몸이 따라주지 않았고 결국 건강까지 악화되었다. 그냥 집에서 쉬면 뭐하냐고 하지만 사실은 일 말고 할 줄 아는 게 없어서였다. 사례 2. 최 여사님의 갱년기 우울증. 최 여사님은 은퇴 후 갑자기 찾아온 갱년기 우울증으로 힘들어했다. 남편은 바쁘고 자식들은 멀리 살았다. 이제 난 쓸모없는 사람인가? 라는 생각에 밤마다 눈물을 흘렸다. 사례 3. 이씨 부부의 황혼 이혼. 이씨 부부는 은퇴 후 황혼 이혼을 했다. 평생 일에 치여 서로에게 소홀했고 대화도 없었다. 은퇴 후 함께 있는 시간이 많아지자 오히려 갈등만 커졌다. 우리에게 필요한 변화. 저녁이 있는 삶. 회식 없는 날, 가족과 함께 저녁을 먹을 수 있는 가족 식사권을 제공해야 한다. 가족과 함께하는 휴가. 매년 가족 휴가를 의무화하여 가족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일보다 가족이 우선이라는 인식을 심어줘야 한다. 나를 찾는 시간. 은퇴 전부터 제2의 인생을 준비할 수 있도록 취미, 여가 활동 등을 지원해야 한다. 진짜 은퇴를 준비해야 할 때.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하지만 평생 일만 해온 우리에게 진짜 은퇴는 낯설고 두려운 존재다. 이제부터라도 나를 찾고 관계를 만들고 시간을 즐기는 법을 배워야 한다. 일보다 삶을. 우리 사회는 성과와 효율만을 강조해왔다. 하지만 이제는 삶의 질과 행복에 더 집중해야 한다. 일은 삶의 일부일 뿐 전부가 아니다. 함께 늙어가는 사회. 혼자 늙어가는 건 슬픈 일이다. 가족, 친구, 이웃과 함께 즐겁게 늙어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야 한다. 나를 위한 삶. 은퇴 후 비로소 나를 위한 삶을 살 수 있다. 지금부터 나를 찾고 나를 사랑하는 연습을 시작하자. 박씨 아저씨의 노인 일자리 은퇴 후 삶의 공허함을 메우려는 안타까운 선택. 그냥 집에서 쉬면 뭐하냐. 박씨 아저씨는 은퇴 후 무료한 일상에 지쳐갔습니다. 30년 넘게 몸담았던 회사를 떠나니 갑자기 삶의 목표가 사라진 듯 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할 일이 없고 하루 종일 TV만 보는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노인 일자리 모집 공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 이거라도 해야지. 그냥 집에서 쉬면 뭐하냐. 박씨 아저씨는 마음을 다잡고 노인 일자리에 지원했습니다. 젊은 시절처럼 활기차게 일하고 싶었고 약간의 용돈벌이도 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몸이 따라주지 않는 현실. 박씨 아저씨는 젊은 시절처럼 몸이 따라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몇 시간만 일해도 몸이 쑤시고 아팠습니다. 게다가 새로운 기술이나 업무 방식을 배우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젊은 동료들과의 소통도 어려웠습니다. 결국 박씨 아저씨는 건강까지 악화되었습니다. 과로로 인해 병원 신세를 지기도 했고 만성피로와 스트레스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박씨 아저씨는 일을 그만둘 수 없었습니다. 일이라도 해야 살아있는 것 같아. 그냥 집에 있으면 뭐하냐. 박씨 아저씨는 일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었습니다. 은퇴 후 삶을 즐기는 방법도 새로운 취미를 찾는 방법도 몰랐습니다. 그저 일만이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일 중독 사회의 슬픈 자화상. 박씨 아저씨의 이야기는 우리 사회의 슬픈 자화상입니다. 우리는 일 중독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일은 삶의 전부이며 성공은 돈으로 측정됩니다. 은퇴 후 삶은 무의미하고 쓸모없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식은 잘못되었습니다. 은퇴 후 삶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우리는 일 말고도 다양한 방법으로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취미 활동을 통해 새로운 즐거움을 찾을 수도 있고, 봉사활동을 통해 사회에 기여할 수도 있습니다. 가족과 친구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며 소중한 관계를 쌓을 수도 있습니다. 진짜 은퇴를 준비해야 할 때, 박씨 아저씨처럼 은퇴 후 삶의 공허함에 빠지지 않으려면 우리는 진짜 은퇴를 준비해야 합니다. 일 말고도 삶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은퇴 후에도 나를 잃지 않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전문가 조언. 은퇴 후 삶에 대한 계획 세우기. 은퇴 후 무엇을 하고 싶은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새로운 취미나 활동 찾기. 은퇴 후에도 삶의 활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새로운 취미나 활동을 찾아야 합니다. 사회적 관계 유지. 가족, 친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새로운 사회적 관계를 형성해야 합니다. 건강관리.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건강을 유지해야 합니다. 평생 학습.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배우며 끊임없이 발전해야 합니다. 박씨 아저씨를 위한 맞춤 처방. 은퇴 후 진짜 삶을 찾아서. 이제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박씨 아저씨처럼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삶의 방향을 잃고 방황합니다. 30년 넘게 일이라는 틀 안에서 살아왔기에 그 틀이 사라지면 삶 자체가 무너지는 듯한 느낌을 받는 것이죠. 하지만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박씨 아저씨, 그리고 은퇴 후 삶의 막막함을 느끼는 모든 분들을 위해 진짜 삶을 찾아가는 여정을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1단계 나를 알아가는 시간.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건 뭘까? 은퇴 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나를 알아가는 것입니다. 평생 직장인으로 살아오면서 잊고 지냈던 나의 모습, 나의 꿈, 나의 가치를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버킷리스트 작성. 어렸을 적 꿈 하고 싶었지만 미뤄왔던 일들을 적어보세요. 성격 및 강점 분석, MBTI 검사, 강점 찾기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나를 객관적으로 파악해보세요. 가치관 정립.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고민해보세요. 2단계 새로운 즐거움 찾기. 일 말고도 즐거운 일이 많아요. 일은 삶의 중요한 부분이지만 전부는 아닙니다. 은퇴 후에는 일에서 얻었던 성취감과 즐거움을 다른 곳에서 찾아야 합니다. 취미활동 시작, 악기 연주, 그림 그리기, 사진 찍기, 등산, 여행 등 다양한 취미 활동을 시도해보세요. 재능 기부. 나의 재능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며 보람을 느껴보세요. 평생 교육 참여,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배우며 끊임없이 성장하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3단계 소중한 관계 쌓기. 혼자 늙어가지 마세요.
은퇴 후 가장 큰 어려움 중 하나는 외로움입니다. 가족, 친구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새로운 사회적 관계를 형성해야 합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늘리기, 가족 여행, 함께 식사하기, 취미활동 공유 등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동창회, 친목 모임 참여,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 옛 추억을 나누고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 보세요. 봉사활동 참여, 다른 사람들을 돕고 함께 어울리며 사회적 관계를 넓혀보세요. 4단계 건강 챙기기. 건강해야 즐거운 노후를 보낼 수 있어요. 은퇴 후에는 건강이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건강을 유지해야 합니다. 꾸준한 운동, 걷기, 수영, 요가 등 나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 꾸준히 해보세요. 균형 잡힌 식단, 신선한 채소와 과일, 단백질, 칼슘 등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하기 위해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5단계 평생 학습 즐기기. 배움에는 나이가 없어요. 은퇴 후에도 배움을 멈추지 마세요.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배우며 끊임없이 성장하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온라인 강의 수강, 다양한 분야의 온라인 강의를 통해 새로운 지식을 쌓아보세요. 독서, 책을 통해 세상을 배우고 생각의 폭을 넓혀보세요. 외국어 학습, 새로운 언어를 배우며 뇌를 활성화하고 세계와 소통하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마무리, 나를 위한 삶, 행복한 삶. 박씨 아저씨, 그리고 은퇴 후 삶의 막막함을 느끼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나를 알아가고 새로운 즐거움을 찾고 소중한 관계를 쌓고 건강을 챙기고 평생 학습을 즐기며 나를 위한 삶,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인생은 짧고 은퇴 후의 삶은 더 짧습니다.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 지금 바로 진짜 삶을 찾아 떠나세요.